이쪽 세계에서 무속인들도 안 경험해 본 사람들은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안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이렇게 말아야 돼. 겪어봤어 나는 직접. 아, 그런 일을 했다니까 내가.
태아령에 관한 질문을 드릴 건데, 태아령은 실제로 존재를 할까요?
있어. 왜 그러냐면 어, 우리가 이렇게 이쪽 길을 가잖아.
네.
근데 우리 아들이 지금 스물네 살이거든.
네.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 위에 하나둘 아들 위에도 내가 이렇게 이제 어, 한애기를 없앴어.
네.
근데 오더라고.
아, 아, 실제 사례를 말씀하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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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얘기야. 오더라고.
어,
그 얘기가 오더라고.
음, 그럼 태아령 자체가 오면은 어떤 악영향을 이제 받는 건가요?
아, 어, 아, 악의 영향은 없어. 악의 영향은 없고 이런 애기들은 꼭 와서 하는 소리가 우유 사달라 그래.
네.
우유, 젖병,
음, 네.
분유.
네. 음, 그런 것들을 와서 실, 다른 신령님과 와서 조금 사달라고 하는 건가요?
음, 음. 응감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왕래도 하고.
네. 그럼 일반인이 느꼈을 때, 어쨌든 선생님은 무당으로서 느낀 거지만 일반인이 느꼈을 때는 어떤 고통을 받을지?
일반인들한테는 일반인한테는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일단은 이제 육신으로는 아픈 게 어디냐, 아랫배가 아파.
어,
아랫배가 아프고 이제 어 부부간에 이제 음, 관계를 가질 때 굉장히 아프지, 안 좋지.
네. 음,
그리고 아가씨들 왜 그런 사람 있잖아. 그냥 이런 말 해도 괜찮죠?
네.
아가씨들이 이렇게 이제 남자를 만났을 적에 남자들이 이, 이 여자랑 하룻밤 보냈을 적에 아우 여자 진짜 괜찮다. 어, 또 이렇게 이제 만나고 싶고 같이 있고 싶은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 여자랑 하룻밤 같이 있었는데 아 진짜 싫어.
네.
싫어. 같이 있기 싫어.
네.
그냥 딱 한 번으로 딱 끊어지는 사람들이 있어.
네.
그런 사람들은 자궁에 문제가 있는 거지.
그쵸.
어, 백팔 백 퍼센트야.
근데 그게 태아령에 관련된 거일 수도 있다라고.
어, 그렇지. 있다. 어.
음,
그리고 자궁에 아기가 있어도 그렇고 또 이렇게 자궁에 또 안 좋은 살이 있어도 그렇고 그런 게 있거든.
음, 그런 것들이 실제로 존재한다.
어.
어, 근데 되게 저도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믿음이 어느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그건 사실이니까. 안 그래. 있어. 어. 그래서 남자들은 함부로 아무 여자나 만나서 함부로 이렇게 이제 씨를 뿌려도 안 되고 여자들도 아무데나 가서는 그냥 씨를 받아와도 안 되고 그러니까 완벽하게 할 때 하더라도 완벽하게 딱 준비를 해놓고 시작을 해야지.
네. 남자도 그러네요.
근데 이쪽 세계에서 무속인들도 안 경험해 본 사람들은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안 경험해 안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이렇게 말아야 돼.
겪어봤어 나는 직접.
실제, 실제로 선생님이 남자한테 붙은 걸 본 거니까.
어, 어. 아, 그런 일을 했다니까 내가.
그럼 마지막으로 요즘에 특히나 많이들 유산을, 유산 받는 수술이나 시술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응.
하지 말라는 뜻이겠죠, 선생님 말은?
이게 이게 남녀가 눈이 맞으면 순간이잖아.
네.
그지? 그지? 이렇게 직행하는 것도 순간이요.
네.
그지? 순간인데 순간에 이게 순간의 실수가 엄청난 거거든. 그잖아요. 그지? 근데 이 순간만 이기면 쓰는데 이 순간은 못 이기는 거지.
네.
근데 그래도 사람이 조금 그 이렇게 순간도 이렇게 참을 줄도 알아야 돼. <laughs> 그지?
그쵸.
그리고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왕이 완벽하게 해놓고 하면 훨 낫지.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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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좀 준비를 철저히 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다. 알겠습니다.
응.